오늘 본문의 말씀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32절까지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서 완공을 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백성들 앞에 성전에 서서 기도를 하는, 대표 기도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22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솔로몬이 이렇게 회중을 향해서 이렇게 서가지고 손을 들고 손을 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게 손을 편다 그 말은, 손을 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이 말은 뭐 멋지게 보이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들고 이렇게 펴는 건 뭐예요? 항복입니다. 항복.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 내가 내 손으로 잡은 것이 하나도 없이 펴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잡아주시고 하나님만이 내 주가 되십니다 하는 고백이거든요. 손을 그렇게 들어서 손을 펴서 기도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당시는 많은 나라들이 신을 많이 섬기던 그런 나라, 그런 시대거든요. 고대 시대는. 그런데 하나님밖에는 참 신이 없습니다 하는 그 솔로몬이 고백하는 기도죠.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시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고 은혜를 베풉니다. 대개 고대 시대 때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은 전부 신이 높은 위치에 있어서 다 신에게 갖다가 바치고 이래야만 하는 그런 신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높은 신, 무서운 신, 그 신에게 우리가 잘 보여야 되고 뭘 갖다 바쳐서 그 신을 참 이렇게 잘 떠받들여야 되고 이런 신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솔로몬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온 마음으로, 누가 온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 은혜를 베풀어 준대요. 누가요? 하나님이. 참 이런 신이 있어요. 신이 온 마음으로 그 백성들에게 언약을 지키고 은혜를 베풀어.
보통은 일반적인 그런 우상들, 이신 사람들이 와서 약속을 해요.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키겠습니다. 그러니 뭘 좀 해주십시오. 이러는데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이 온 마음으로 약속을 지키신대요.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새벽에 묵상하면서 참 그래, 하나님이 온 마음을 쏟아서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사람들이 정말 이 세상에 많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 있는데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그래서 신앙의 중심을 뭐라고 하느냐면 어떻게 말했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 그 말씀이 이거거든요. <clears throat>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한다. 그러니 너희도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을 닮아서 온 마음으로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라. 하나님이 이렇게 온 마음으로 언약을 지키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다. 그 다음에 말씀에도 보면 계속 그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어떻게 때 하나님이 지켰어요. 누가 지켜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온 마음으로 약속을 우리가 지켜야 되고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한 말씀이 있어요. 내가 내 왕위를 영원히 그러게 하리라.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하나님이 그대로 지키신다는 거, 지키시는. 이런 신이 어디가 있냔 말이죠. 이런 신. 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신다. 말씀을 하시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사람은 이런 때 너무 많죠. 우리는 말하고 지나가고 말하고 하도 않고. 근데 하나님 말씀하신 거 입으로 말씀하시고 그걸 그대로 손으로 지키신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죠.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담대함을 갖고 믿음의 위로와 힘을 얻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참 많이 변해요. 자기 조건, 생각, 유익, 감정, 이익에 따라서 참 많이 변하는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어요. 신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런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거든요. 이런 하나님을 배워가는 거거든요. 자녀잖아요. 우리가 아버지, 그럼 아버지가 자녀를 닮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거거든. 그게 지켜가는 신실함으로.
그러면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여기서 보면은 뭘 얘기를 하시냐면 자기 길을 삼간대요. 다 어떻게 가요? 다 각자 자기 길을 가잖아요. 자기 인생 살잖아요. 그런데 자기 길을 삼가라는 건 뭔 말이냐면 내 마음대로 살지 말고 내 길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 이게 자기 길을 삼가는 거거든요. 각자 우리는 자기 길을 가요. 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내 인생 사는 건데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삼가라고 하는 것은 말이에요. 조심하라. 어떻게 내 인생을 내가 가지만 그 살아가는 가는 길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이어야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약속을 지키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신실해야 되고 그것을 지키며 살아가라. 그래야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거든요. 그냥 내 길로 내 생각대로 가면요, 신앙생활도 내 생각대로 내 길대로 가버리면 사람이 안 바뀌어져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없어. 몸만 많이 느냐, 내 고집만 늘고 내 욕심만 늘고, 이런 것이 우리의 본성이, 이게 본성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 길을 삼가서 너희들이 내 앞에서 내 뜻대로 살면 내가 너희 모든 길을, 너희 자손이 왕위에 오르는 그 모든 복을 내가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길을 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복된 인생을 끝까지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이렇게 얘기해. 다윗이 이제 솔로몬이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어떻게 보면 조금 말이 좀 그러죠. 지금까지 다 하나님께 지켜주셨다고 지금 고백했는데 이 지켜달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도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의 간구죠. 그죠? 미래에도 지금 아버지한테 한 얘기가 과거에 하신 말씀이 지금까지 이루어졌다는 거야. 그러나 앞으로도 하나님 이걸 그대로 이루어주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스라엘 하나님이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앞으로 미래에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하신 것처럼 확실하게 해주옵소서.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고 솔로몬의 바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바뀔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지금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기도하면서 27절에는 하나님이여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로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겠습니까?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 거하신들 이 땅이 하나님을 받아줄 수 있을 만큼 그런 땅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땅이 그 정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에 계시는 하나님이잖아요. 하늘도 하나님이 계시기에는 부적절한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에 하나님 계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고백들을 참, 이 솔로몬이 믿음의 고백을 잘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성전에 갇힐 뿐 아니에요. 아무리 사람이 크게 져놔도 그 성전에 갇힐 하나님이 아니잖아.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인데. 근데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가둬요, 하나님을. 내 생각으로 가둬요. 내가 한 것으로 가둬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것은 뭐냐면 그 하나님을 내가 한 것으로 인하여서 내 안에 가둬버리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갇힐 뿐이 아니고 내가 뭐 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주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주가. 누가 주가 돼요? 내가 주가 돼요. 그걸 우상시한다는 거예요. 이게 구약 성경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에요. 이번 주일날 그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구약 시대에는 항상 우상에게서 돌아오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도 우상처럼 그렇게 섬긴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구약의 전체 내용 중에서 돌아와야 되고 잘못된 신앙의 모습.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신약에서는 우상에 대한 얘기를 안 해요. 우상에서 돌아오라 얘기는 안 해. 이제는 무엇을 갖고 싸워 예수님께서? 도덕적인 경건주의로, 도덕적 경건주의와 싸워요. 이번 주일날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면 누구하고 가장 많이 싸웠죠? 바리새. 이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거 돌아와라가 아니고 예수님이 싸웠던 것은 뭐냐면 자기들의 의를 가지고 그게 신앙이라고 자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자기의 의로가 도덕적인 경건을 가지고 자기 신앙으로 자꾸 가는 거야. 그게 내 믿음이야. 나 이렇게 했어. 내가 의로워. 그러면서 그것으로 내가 의로우니까 의롭지 않은 사람을 자꾸 격리시키고 분별해내고 정지하고 판단하고 이런 거거든요. 이게 뭐냐? 결국은 경건이 자기 의로 가는 잘못을 저질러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믿음으로 설수록 내 의로 안 가요. 뭐가 보인다고요? 죄가 보여요. 죄가.
근데 내가 한 신앙의 행위가 나의 의가 돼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이 엄청난 일이 오늘 이 시대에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성경이 우리들에게 참 말씀하시는 잘못된 신앙을 바르게 세워야 되는 모습이거든요. 하나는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거고, 또 하나는 내 경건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위험성이 우리에게 다 있어요. 다 미혹돼요, 이런 게. 내가 조금 뭔가 나은 것 같으면요, 다른 사람 판단하려고 하면 막 나오고. 그래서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그래서 자꾸 왜 많이 가르치려고 하지 말라는 게 바로 그런 거거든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가요. 바리새인들은 얼마나 열심히 한 사람이에요, 신앙적으로. 철저하게 말씀을 지켰던 사람들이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으로 하나님을 집어넣어놓고 하나님은 여기에만 이렇게, 이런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을 제한시키면 안 되는 거거든. 내 생각으로도. 근데 자꾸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져요. 내 믿음으로 하나님 제한시킬 때 말죠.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이런 하나님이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계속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가는 것이 신앙이거든요. 이게 있어야 돼요, 계속. 이게 없으면 그 뒤부터는 어떻게 해요? 내가 아는 하나님으로 딱 굳어져 버려요. 제한한다 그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내가 아는 하나님이야. 그래서 끊임없이 청춘 때는, 젊을 때는요, 뜨거움은 있는데 뭐가 없냐면 지혜가 없어. 그래서 그냥 막 자기 생각대로 해. 그래서 청춘 때는, 젊을 때는 하나님 앞에 뭘 구해야 한다면 지혜를 구해야 돼요. 근데 인생의 노년에는요, 뭐가 없어? 열정은 없어. 근데 뭐는 있어요? 살아온 지혜는 있잖아요. 그래서 노년에는 뭘 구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열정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뜨겁게 하나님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런 말씀도 주일날 말씀을 더 자세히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갇힐 하나님은 아니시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이 성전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두시지 않았습니까? 이건 내 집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지금 솔로몬이 그 말은 뭔 말이에요? 내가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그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 주십시오, 이게 아니고 그것이 나의 의가 되고 그것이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기심을 구하는 거예요.
내놓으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죠? 아무리 뭘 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내놓으세요가 아니고 항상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거거든. 주든 안 주든 하나님이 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솔로몬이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라 하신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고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오늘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은혜. 그래서 주의 종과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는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이 솔로몬이 기도하는 내용 중에 핵심적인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뭘 기도를 해요? 마지막에 뭘 해달라고 얘기할까요? 사해달라고 그러죠. 죄를 고백하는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참 잘 봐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자꾸 이 기도가 세속적이 되면, 세속화되면 자꾸 내 원하는 것만 내 우상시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참 많이 만들어내요. 그러지 말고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전에 와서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섰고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면서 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우리의 죄를 보게 하시고 그 죄를 사하소서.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삶 속에서 지었던 죄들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긍휼로 나를 사해 주셔서 나를 깨끗하게 해 주옵소서. 점점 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세워주소서. 지금 이게 솔로몬의 가장 핵심적인 기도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회개의 기도가 참 많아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은 죄도 안 졌는데 맨날 와도 죄 회개하더라 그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지는 거거든요. 늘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예를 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 죄에 대한, 범죄에 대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죄를 범했거든 이 사람을 데리고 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이 성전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너 정말 죄를 졌어 안 졌어? 이게 네가 지금 죄인 거야 안 진 거야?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맹세를 할 거 아니야. 하나님 앞에서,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신실하게 맹세해야 되니까. 그러면 나는 내가 정말 이게 잘못한 거 아닙니다. 내가 이게 죄진 거 아닙니다. 이렇게 맹세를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셔서 이 사람이 거짓 맹세했으면 하나님 심판을 주시고, 정말 진실한 맹세했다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판단을 받게 하달라는 거죠. 오늘 솔로몬이 판단을 하겠죠. 왕이니까 어떤 재판을 해야 되잖아요. 솔로몬이 처음 기도가 그거였잖아요. 지혜를 달라고 했지. 백성을 재판하는. 그러나 나는 작은 아이니까 부족하니까 하나님 늘 하나님의 판단을 따르게 하옵소서. 지금 그 고백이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으로 가져야 돼요. 안 보면요, 우리는 사람 안 보면 덮어지는 줄 알죠. 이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하는 모습이거든요. 우리는 누구 앞에서 살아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고 살아요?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눈에 안 보면 저기 어디 계세요? 하늘 높이 있어갖고 하나님 안 보이시죠? 이제 연세도 몇 세 잡섰을까 하나님이. 눈도 흐리돼갖고, 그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내 인생이 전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맹세를 하든 진실해야 돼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 솔로몬은 그거거든요. 이 사람이 정말 얘기하는 것이 진실인지 아닌지 하나님 앞에서 맹세시켜서 하나님 그 맹세를 들으시고, 이게 만약에 사람을 속이는 거라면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니까 하나님 심판해 주시고, 이게 사람이 진실함이라면 다른 사람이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의 진실함을 드러내 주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진실되고 온전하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숨기지 말고 회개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판도 받고, 죄에 대해서는 심판을 받아야죠. 하나님 앞에 의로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왜요? 하나님이 신실하시잖아요. 앞에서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약속을 온 마음을 다해서 지키시는 그 하나님, 그분의 아들이고 그분의 자녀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따라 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신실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신실함을 위해 간구하시고, 이 신실함에 어긋남이 있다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사함을 받아 더 하나님을 향하여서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으로 성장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이제 성전 안에서 백성들을 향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그 기도 속에 진정한 믿음의 고백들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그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온 마음으로 신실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약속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억울한 일도 있고 답답한 일을 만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연약해서 부끄러운 죄를 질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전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죄에 대해서는 사함을 구하고 억울하고 답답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성전에 계실 수가 없고 갇힐 수가 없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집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곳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함이 날마다 부어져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주 앞에 신실하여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 성전이 이러한 은혜가 베풀어지는 거룩한 곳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도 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입당을 앞두며 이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새로워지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